이거 봐. 더 게임 드디어 혼종 나오는 거냐?
저게 뭐야? 인도랩터, 인도타우루스에 이어 이번엔 인도케라톱스인가요?
나오면 밸런스 더 파괴될 것 같지 않냐? 근데 생긴 거 개쩐다.
저딴 딥페이크 따위에 속다니 딱 봐도 해외 어그로꾼들이 만든 합성물인데.
아니, 내가 본 모든 혼종들이 다 주작이라고. 그러기엔 너무 잘 만들었잖아.
더 게임은 이제 혼종 안 나오니까 기대 말고 가던 길 가시죠.
네, 현재까지 유출된 쥬라기월드 더 게임 그리고 얼라이브 출시 예정 공룡과 혼종 알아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더 게임은 유출된 혼종은 없습니다. 당연하게도 아, 얘는 그냥 혼종 까먹었어요. 더 게임은 유출 혼종 없이 유출 공룡만 존재하니까 혼종 기대하고 오신 분들을 실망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 미리 말씀드립니다. 또 얼라이브 유출 생물 먼저 알아보러 가시죠. 첫 번째, 스테고사우루스 웅굴라투스. 보통은 같은 속명을 가진 공룡이 중복일 때 이 세대라는 명칭을 쓰는데 파라사우롤로푸스 룩스처럼 뒤에 종명이 붙네요. 하지만 파라룩스는 실제 종명이 아닌데 웅굴라투스는 실제 종명이야. 나름 신박하면서도 기대되게 만듭니다. 스테고사우루스 원종이 스테고사우루스 스테놉스라는 녀석인데 이게 아마 우리가 흔히 알던 스테고 원종일 거고, 이번에 나온 녀석이 스테고사우루스 웅굴라투스라는 어, 모시종이 아닌 다른 종이야. 그리고 원종보다 크기가 조금 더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기존 스테고보다 확실히 더 높은 체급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죠. 자, 그리고 인기 육식공룡, 어떻게 보면 또 가장 큰 수각류 하면 꼭 거론되는 녀석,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 와, 이 칼카리가 드디어 쥬라기월드에 등장합니다. 얘는 아마 오메가로 등장을 해서 유저들에게 팔아먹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뭐 등급이고 뭐고 간에 일단 유저들이 많이 좋아하는 육식공룡이 드디어 게임에 등장한다는 것 자체가 기쁜 소식인 것 같습니다. 기가노토의 약간 라이벌격의 포지션에 있는 그런 공룡이기도 한데, 일단 기존 기가노토, 티라노 얘, 얘보다 확실히 좋은 성능으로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두 번째, 더 게임에도 존재한 닉토사우루스, 특이한 벼슬 가진 익룡이죠. 이 녀석이 얼라이브에도 나올 예정이고, 마찬가지로 더 게임에 먼저 출시한 크리올로포사우루스도 얼라이브에 출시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녀석은 새로운 녀석인데 보레알로펠타, 갑옷 공룡인데 완전한 모습으로 발견된, 거의 완벽에 가까운 모습으로 화석으로 발견이 된 갑옷 공룡이에요. 색깔도 붉으스름 색깔인 걸로 밝혀졌죠. 거기다가 몸속의 내장 기관까지 그 보존된 채로 발견되었다고 하는데, 어, 나름대로 이 잘 알려진 각룡류가 얼라이브에 등장할 예정이고, 그리고 벨티스피누스라고 하는 새로운 스피노사우루스 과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크티오베나토르에 이어서 새로운 스피노과네요. 자, 솔직히 크리올로포랑 카르카로돈토를 빼면은 거의 다 어, 일반인 기준으로 그렇게 알려지지 않은 공룡들이 새롭게 출시를 합니다. 뭐 지난번에 노민기아, 라티바테스 어, 이런 애들처럼 알려지지 않은 실제 고생물들을 어, 게임을 통해서 알리는 모습.
저 같은 고생물 덕후로서는 좋은 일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혼종 콘카토사우루스. 어, 확답을 짓지 않겠습니다. 일단 콘카베나토르가 들어간 혼종일 것으로 유력한 콘카토사우루스와 마찬가지로 콘카베나토르가 들어간 혼종으로 보이는 콘카쿠이사우루스. 콘카에 이제 콘카는 콘카베나토르고 이 쿠이가 후쿠이 미무스 혹은 후쿠이사우루스에서 따온 것 같은데 아마 걔네 둘 중에 하나가 재료겠죠? 콘카쿠이사우루스까지 유출이 되었고, 그리고 스쿠나메트로돈, 얘는 에이펙스 등급의 혼종으로 보입니다. 스쿠나사우루스가 재료로 보이죠? 스쿠나가 유니크 등급이기 때문에 무조건 에이펙스 등급일 확률이 높습니다. 얼마만에 나오는 에이펙스 혼종이지? 더 게임이 지금 혼종 안 나온 지가 꽤 오래됐는데 마찬가지로 얼라이브는 에이펙스가 안 나온 지 오래됐어요. 근데 지금 에이펙스로 아주 유력한 혼종이 유출이 되었기 때문에 이 일 년간의 한을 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반면 더 게임은요? 없어요. 아직까지 혼종 유출이나 루머 소식이 아예 없습니다. 그냥 해외에서 유저들이 지금 혼종 하도 안 나오니까 지 멋대로 뇌피셜 써가면서 약간 혼종을 아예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해외 유튜브 보면은 이런 약간 어그로성 혼종 루머 영상이 좀 많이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더 게임 신규 유출 생물로 넘어가도록 하죠. 일단 지난번에 빅원과 시노사우로테리스는 리뷰를 했으니까 건너뛰고, 자, 먼저 로드리게스 솔리테어, 얼라이브에 존재하는 도도새를 닮은 고생물입니다. 무리생물로 나오겠죠? 근데 도도새가 초식이니까 얘도 초식 속성을 받고 나올 가능성이 커. 팔월 말쯤에 아마 유출이 되었을 거예요. 유출된 지 좀 오래됐기 때문에 더 게임은 생물 출시 주기가 많이 길어요. 그래서 올해 안에는 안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호말로 케팔레. 얼라이브에는 이미 오메가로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스테고 우로스, 마찬가지로 얼라이브에 먼저 출시된 오메가 생물이고, 호말로 케팔레랑 스테고 우로스 둘 다 초식으로 토너먼트 전설로 나오겠죠? 그리고 익룡인 게오스텀 베르기아, 마찬가지로 얼라이브에 존재하는 오메가 생물입니다. 그리고 무리 생물 또 추가적으로 유출이 되었다고 하는데 이거는 확실하지가 않아요. 근데 익룡일 가능성이 좀 큽니다. 뭐 대표적으로 더 게임에 나올 만한 익룡 무리 생물이 프레온닥틸루스나 아누로그나투스 정도가 있어요. 그리고 후쿠, 후쿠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고생물이 하나 나올 거라는데 후쿠이랍토르 아니면 후쿠이사우루스. 어, 근데 후쿠이사우루스 이미 나오지 않았나? 그러면 후쿠이랍토르가 나올 가능성이 좀 크네요. 근데 사실 후쿠이랍토르보다는 후쿠이미무스, 더 게임에 이제 혼종 나올 때가 됐기 때문에 후쿠이사우루스가 재료로 들어간 후쿠이미무스가 나왔으면 좋겠어. 어, 생각보다 더 게임도 유출 생물 많네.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끝나가는데 얘들이 올해 안에 다 나올지. 어, 얼라이브는 걱정 안 합니다. 얼라이브는 진짜 어, 얘들 낼 때는 시원하게 싹 내더라고.
그리고 얼라이브 대형 중대 소식이 있습니다. 아주 큰 중대 소식이 있는데 바로 사 대 사 모드가 나올 거라는 루머가 떴어요. 이게 뭐냐? 원래 더 게임이나 얼라이브나 공룡 한 마리씩 출전시켜서 일 대 일을 붙이는 전투 방식을 가졌는데 이제 사 대 사 팀 전투가 나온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앞으로 게임이 정말 재밌어지겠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사 대 사 모드가 나올 거다라고 데이터 마이닝에만 나왔기 때문에 구체적인 설명이 없어요. 유저들이 여덟 명이서 각각 네 명씩 팀을 짓고 붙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한 명의 플레이어가 네 마리의 생물을 데리고 팀 전투를 벌이는 건지, 이건 아직 밝혀진 게 없지만 아마 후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덟 명이서 하는 진짜 팀 전투면은 갓게임 될 것 같은데 솔직히 얼라이브가 그 정도의 그 서버를 감당해 낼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것도 추가적으로 나오는 소식이 들려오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바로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이렇게 유출 생물들 그리고 추가 모드 소식까지 알아보았는데, 제가 총정리, 어, 요약할 겸 제가 제일 기대하는 녀석은 다름 아닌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 쥬라기 공원 빌더에 나왔던 녀석이거든요. 근데 더 게임에도 안 나오고 얼라이브에도 안 나왔어. 와, 그 인기 공룡을 왜 안 내는 거야? 라고 속으로 많이 생각했었는데 어, 저 개인적으로 칼카리를 되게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정말 기대되는 소식인 것 같고, 그 마찬가지로 스테고사우루스 웅굴라투스 새롭게 종명 붙여서 나오는 것도 고생물 덕후로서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혼종 역시나 에이펙스 혼종, 와, 생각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데 어, 빨리 만나보고 싶네요. 자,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이상 포효테였습니다. 뽀빠이.